여러분, 이게 가지인데 <laughs> 모양이 이상하게 생겼어요. 그죠? 그런데 커요. 그래서 이것도 가져가고, 얘도 트위스트인데 이렇게. 그런데 두 개 있고 또 여기도 있는데 이거는 아직 못 먹을 것 같고, 여기도 있는데 이것도 아직 못 먹을 것 같으니까 이거 이상하게 생긴 동글동글한 거 이거랑 그리고 이 트위스트랑 두 개는 집에 가져가려고 지금 따려고 왔어요. 이거 한번 따볼게요. 근데 지금 제가 저번에 딴다고 손으로 했는데 이거요 되게 질겨요. 손으로 안 되고 가위로 이렇게 해야 해요. 이렇게 가위도 잘 안 잘리게 해요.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해야 해요. 이렇게 보면 이거는 완전 트위스트, 이렇게 이게 완전 무슨 달팽이도 아니고 이렇게 생겼어요. 그런데 이것도 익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집에 가져가요. 이렇게. 그래서 <laughs> 근데 뭐 이상한 거 못 하는데 이렇게 떼가면 되겠죠. 비 맞아서 그런가 봐요. 이렇게 두 개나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세, 생긴 게 조금 이상해요. 이거 도너츠인가요? <laughs> 이거 도너츠, 이거 꽈배기. <laughs> 이렇게 수확했어요. 집에 가져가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반찬 될 것 같아서 가져갈게요.